옆집에 꿀벌 아니고 말벌. 장마 끝나고, 장마 끝난 건가? 장마 같지도 않고 잠깐 비 오고 비 많이 온 다음날 아침에 난리요. 가필 어디가? 너는 왜 물바다에 누워있냐? 앉아있냐? 밥 먹었어. 옆집 밀림. 정글인데 정글. 분양 안 된 방치된 집인데 거의 뭐 풀이 이렇게까지 클 수 있을까? 나무인데 나무 관리 안 하나 이거? 우리 집 앞마당. 여기를 청소하다가 풀밭 베다가 수동 예전에 살던 사람이 중고로 넘기고 갔는데 쓸모없는 잔디깎기, 수동 잔디깎기 기계, 그것 때문에 제가 안 돼갖고 낫으로 잔디 깎다가 허리를 다쳤습니다. 그래갖고 2달 동안 방치된 우리 조그만 앞마당 잔디밭, 곧 전동 잔디 기계로 깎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.